티랑 청바지 입고 가요. 안녕. 오늘도 오늘도 먹어봅시다. 앉아. 엎드려. 앉아. 엎드려. 기다려. 옳지. 이렇게 잘했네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어제 청첩장 모임, 친구 청첩장 모임하고 집에 왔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시간이 머리를 못 감았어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이렇게 묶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차피 일찍 끝나기 때문에 일찍 끝나서 집에 바로 올 거라서 화장도 그냥 대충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원래 평소에 엄청 잘 입던 청바지가 있는데 그거를 좀 오랫동안 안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세상에 마상에 너무 찡기는 거예요. 맞긴 맞는데 너무 찡겨가지고 너무 충격받았어요. 하, 웨딩 촬영이 그 유월 달에 드레스를 보러 가고 칠월 달에 웨딩 촬영을 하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뺄 수 있을까요, 저? 음, 오늘은 이렇게 출근하겠습니다. 즐거운 토요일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음, 제가 앞머리만 감았더니 앞머리, 근데 앞머리도 감았는데 왜 안 뽀송한 것 같지? 우선 오늘 조금만 일하면 되니까. 화이팅!
여기서 여기서 한국 대표로 뽑히고 그 다음에 다시 또 국가대항전을 해서 거기서 최
워크샵으로. 괜찮다. 발표는 영어로 해야 돼요?
나만 속았잖아. 거였어?
어, 그니까요.
편하신 편하신.
흠, 빨리 집에 가서 머리 씻고 자야겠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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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 못 참으면 돼요.
맞으실까? 네. 아,
임시치아 했던 게 빠져가지고.
아, 임시치아 빠지셨어요?
네, 네.
혹시 빠지신 거 더 안 나왔겠지? 아, 안 나왔겠다.
사 번 떨어진 거죠, 템포?
사 번, 삼십사 번. 안 좋아하는 게 뭔데요?
쌤.
아싸.
그래서 이렇게 싸먹는 거야. 연어알이랑.
어, 갈비.
어, 맛있겠다. 침 나와.
주룩. 그러면 화요일에 연락 준다 했으니까 화요일 땡.
네네, 알겠습니다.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뭐래?
네. 아, 오늘요? 어, 날짜 변경이요? 저희가 원래는 이제 수술 어머님이 하실 게 많으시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사실 수술 예약은 저희가 다른 분들 예약을 아예 안 잡거든요. 알바 갑니다. 지금 비 와서 좀 빨리 나가야 돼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정말 다시 안 만날 거냐. 난 아직도 네가 너무
비가 너무 많이 와. 지금 엄청 비가 많이 와가지고 도로에 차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출발했는데 일찍 도착했어요. 당연한 말인가? <laughs> 어, 이거 선 바꾸셨네? 음. 여러분 지금 대박이에요. 뭐가 대박이냐면 제가 아침에 출근할 때 제가 아침에 출근할 때 시동을 켜자마자 막 공기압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안내가 떴거든요. 근데 평소에 뭐 공기압 뭐 주의 뭐 이런 게 떴어가지고 그냥 아무렇지 않게 뭐 그거겠거니 하고서 알람을 껐단 말이에요. 시동을 켜서 이제 인천으로 출근을 했는데, 알바 출근을 했는데 뭔가 계속 이렇게 우회전을 하거나 좌회전을 하거나 할 때 자꾸 바람 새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소리가 계속 신경 쓰이게 나는 거죠. 일단은 무사히 도착을 해서 주차장에 차를 대놨는데 뭔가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장 문을 잠그고 다시 그 주차장에 가봤는데, 아니 앞바퀴, 운전석 앞바퀴가 찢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알람이 떴었나 봐. 보이려나? 여기 이렇게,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지금 가라앉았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모르고 터진 상태에서 운전을 한 거죠. 진짜 만약에 장거리였다면은 큰일 날 수도 있었던 건데, 아, 근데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인데, 제가 막 전화를 해봤거든요. 보험사도 전화해보고 정비소 전화해보고, 근데 같은 타이어가 없어서 오늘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차를 대놓고 저는 집에 있다가 퇴근할 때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아찔한 거 있죠. 근데 심지어 지금 옥자 씨가 해외 출장 중이거든요. 거의 이 주 정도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너무 막막한 거예요. 지금 옥자 씨한테 얘기는 했는데 해도 뭐 당장 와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하, 죽을 뻔했습니다. 제가 출근한 지 세 시간이 됐거든요. 한 명도 손님이 없어요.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 아, 지금 저는 집중이 안 돼요. 지금 차 때문에 이거를 빨리 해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샘플 같은 것 좀 챙겨드릴까요? 네. 네. 이랑 좀 여러 개 챙겨드렸으니까 네, 십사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혹시 할부하시나요? 아니요. 안 하세요? 이쪽에 서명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볼 때는 모르겠는데 아까 낮에 보니까 엄청 가라앉았던데. 저 결국 지하철 타고 집 와서 이제 씻어요. 그 와중에 또 배도 고파가지고 카레에다가 밥 먹고. 제 영상에 구독자분께서 제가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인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기본 케어랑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고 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별거 없는데 일단 화장 지우는 것부터 해서 음, 그냥 그 나이트케어? 사실 나이트 케어라고 하는 것도 너무 거창한 표현이긴 하거든요. 그냥 세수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단 화장을 지울 때 그냥 아무 클렌징 티슈를 쓰거든요. 원래는 클렌징 티슈를 쓰지는 않고 클렌징 워터를 쓰는데 이 클렌징 티슈는 엄마가 좀 여러 개를 그냥 주셨어요. 쓰라고. 그래서 그거 쓰느라 지금 쓰고 있고 원래는 클렌징 워터를 쓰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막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화장을 되게 성심성의껏 이렇게 하는 정도도 아니고 영상에 감히 보여드리기가 너무 창피할 정도로 그냥, 그냥 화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 나이트케어 같은 것도 사실 저는 관리를 잘 안 해요. 그냥 있는 거 바르고 이렇게 클렌징 티슈로 일 차적으로 이렇게 화장을 좀 닦아주고요. 짠! 클렌징 티슈로 한번 다 훑어줬고요. 그 다음에 저는 원래는 폼 클렌징을 썼는데 요즘 비누 쓰고 있거든요. 어성초 비누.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거품을 내가지고 깨끗하게 닦고 있어요. 이걸 쓰니까 각질이 더 제거가 되는 것 같고 더 뽀득뽀득하더라고요. 이 스펀지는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씻어내고 한 번 더 손으로 비누 거품 많이 내서 닦아주고 있습니다. 우선 이 스펀지로 일 차 세수 끝! 그 다음에 이 차 세수는 비누를 그냥 손에다가 엄청 거품을 많이 내줘요. 그 다음에 그냥 폼클렌징으로 하듯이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사지 하듯이 <laughs> 맞아. 근데 이런 유튜버 있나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세수를 합니다. 세수를 다 했는데 소리 들리시나? 엄청 뽀득뽀득해요. 세수 끝! 세수를 하고 생 얼굴로 나타났습니다. 아직 기초를 아예 아무것도 안 한 상태고 그냥 세수만 하고 수건으로 물기 닦고 나온 바로 그 상태고요. 제가 아까 전에 거품 내서 비누로 거품 내가지고 클렌징 했던 제품은 이 라노아 어성초 비누입니다. 일단 제가 이거를 제공받아서 써보기는 했는데 내돈내산 재구매 의향 완전 천 퍼센트고요. 이거를 쓰기 전까지는 폼클렌징을 썼었는데 그때도 제가 뭔가 잘 닦이는 느낌? 깨끗하게 얼굴이 씻기는 느낌을 받은 폼클렌징이 없거든요. 근데 세안하고 나서 얼굴이 안 당기고 지금 되게 안 당기거든요. 완전 촉촉해요. 속 안에 이 느낌이 원래 건조하면 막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하나도 그런 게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거품이 엄청 잘 나요. 제가 아까 전에 메이크업 했던 거 처음에 일 차적으로 클렌징 티슈로 지우기는 했는데 클렌징 티슈로 이 눈을 다 깨끗하게 지우지는 못했어요. 마스카라가 워낙 강해서. 근데 이 비누로 세안을 했을 때 완전 깨끗하게 다 닦인 거 보이시죠? 엄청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이 비누 향이 막 자극적인 향이 아니고 허브 향? 그 아로마 테라피? 그 향 아시나요? 아로마 향? 그런 향이어서 클렌징을 하는 동안
마사지샵 냄새가 나면서 마사지 받는 그런 느낌도 들고 향이 일단 자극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얼굴에 트러블이 잘 나지는 않아요.
옛날에 학생 때는 여드름이 좀 많이 났었는데 지성이라서. 근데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는 뭐 여드름이나 이런 뾰루지 같은 거 잘 안 나, 안 나기는 하거든요.
저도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평이 엄청 좋더라고요. 진정이 잘 된다는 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저도 나중에 만약에 뾰루지가 올라오거나 뭐 여드름이 나거나 했을 때 바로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공유를 해드릴게요. 왜냐면 저는 이거를 지금은 제공을 받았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제가 사용할 의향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트러블 없는 분들도 이제 원래 폼 클렌징을 쓰다가 이 라노아 어성초 비누를 접하게 되면 집에 있는 폼 클렌징 그냥 갖다 버리실 거예요. 저도 집에 있는 폼 클렌징 다 그냥 제가 안 쓰고 어성초 비누 이거 하나만 저만 쓰고 옥자씨가 지금 폼 클렌징을 다 쓰고 있거든요. 어성초 비누만 사용할 예정이에요.
깨끗하고 맑게 자신있게.
라노아 비누는 식물성 성분과 에센셜 오일로 만든 수제 비누입니다. 보습 효과가 뛰어나고 색소와 향료를 사용하지 않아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일반 폼 클렌징과 달리 세안하고 나서 피부도 안 당기고 촉촉했고요. 거품도 잘 나고 가벼운 메이크업도 잘 지워지고 세수하면 자극이 없고 너무너무 개운했어요. 피부 트러블 때문에 평소에 고민이신 분들은 저 믿고 이 어성초 비누 한번 써보시면 좋아지는 효과를 확실히 보실 거예요. 이제 세수를 했으니까 기초도 해볼게요. 기초는 제가 예전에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그 토너인데 이 토너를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이거 엄청 좋아요. 자극이 덜하고 약간 촉촉해요. 그 겉이 촉촉하다기보다는 속이 촉촉한 느낌. 토너를 발라줬으면 저는 이게 재생크림이거든요. 근데 이게 집에 하나 더 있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 안에 파서 쓰고 있어요. 시카플라스트 젤.
그 다음은 병원 선생님들이랑 같이 공구했던 이게 셀바이셀이라는 그런 업체에서 선생님들 같이 구매할 거면은 뭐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다. 대신에 여러 명이 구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시켰어요. 시켰는데 저는 마음에 들어서 엄마도 시켜줬어요. 이렇게 하면은 저의 나이트 케어는 끝입니다. 진짜 바르는 것도 좀 별로 없죠. 오늘은 오월 육일 대체휴일 빨간 날이고요. 저희는 오늘도 출근을 해요. 저희 병원은. 그리고 오늘 또 실장님 생일이셔서 주문한 케이크랑 선물이랑 그리고 어젯밤에 편지도 썼어요. 그리고 오늘 끝나고 실장님이랑 밥 먹기로 했는데 주인공이니까 이 왕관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주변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생일 챙겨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퇴근하고 밥을 먹고 오늘 일정이 있어요. 준비 다 했고 그럼 오늘도 화이팅! 자, 먹어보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어우, 잘 까진다. 이거 이 층에서 갖고 왔어?
음, 일 층 구석에 있었어.
맛있다.
오늘 예약하셨어요?
네.
이거 가져가야지.
근데
그거를 그 약효를 이기는 건데 여기는 다 그거잖아.
와, 근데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신데요?
팬처럼 생겨가지고
하실지 모르겠어요.
뭐든 좋아요.
<laughs>
이미 이미 좋아요. 안 좋진 않은 것만으로 너무 좋아요.
어머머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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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재밌으시다. 그때 절대 안 하신다고.
우선순위가 있을 것 같아.
시작했습니다. 미역국 준비해드릴게요.
우와.
원래 이게
맛있게 드세요.
도움되는 똑같이 생겨가지고.
우와, 대박. 우와, 대박.
근데 그거는 이 혈당이 엄청 높은 사람들. 근데 효과는 똑같은 약, 똑같은 약간 비아그라처럼.
센스 짱이다. 우와, 얼음어. 오빠 오빠가 오빠가 미역국 오늘 끓여줬어.
아니? 나 좋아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근데 이제 일을 하다가 실장님이 좀 다운됐다 하면은 바로 출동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